우짜!
이 기쁨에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.
미친놈 개또라이다! 아, 컷!
오, 라이온즈요.
오늘 이 늠야구 머리채 쥐어뜯고 싸우는 이런 게임이었는데 오늘 최종 스코어 육 대 이, 결과는 대승이었습니다. 선발 매치업부터 가슴이 웅장해지는 선발 매치업이었는데, 자, 우리 선발 김조선의 사 번 타자 지오에이티, 예, 아니요, 오늘 제이오에이티 느낌이긴 했었습니다. 김대호가 아웃카운트 두 개 먹고 타사구 네 개 치고 이 실점, 피안타 하나 없이 이 실점 기록을 했고 일 회 조기에 강판이 되어버렸습니다. 굉장히 꼬여가는 게임이었고 상대도 뭐 동일했습니다. 지난번에 만났던 이제 목지훈이었는데 오늘 또 삼 회 먹고 내려가면서 방망이 믿고 가야 되는 그런 게임이었지 않습니까? 지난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런 게임은 다섯 방 맞고 여섯 방 일곱 방 때려서 이겨야 되는 그런 경기였는데 오늘 또 상대랑 이렇게 싸우면서 이 경기를 또 잡아냅니다. 오늘 굉장히 좀 어렵게 갔어요. 일 회, 이 회부터 우리가 이제 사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선발이 조기에 내려갔기 때문에 내일 경기 그리고 모레 경기도 있지 않습니까? 뭐 불펜데이도 가능한데 오늘 선발 투수 예고했던 선수가 일 회에 내려가 버리고 좀 이제 꼬여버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뒤에 양창섭도 스피드는 많이 올랐겠지만 실점이 더러 있었고 중간에 오늘 승리 투수 됐던 이승민, 저는 오늘 투구 내용 정말 좋았다 생각합니다. 멀티이닝 먹어주면서 탈삼진 한 개 잡아내고 피안타 없이 깔끔하게 막아주면서 올 시즌 첫 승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승민이 오늘 승리 투수가 되었고 불펜 얘기도 불펜 얘기겠지만은 사실상 이거는 방망이다. 그 중심에 김디아즈 씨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맨날 이제 잘 치는 볼 깎여 맞아가지고 감자 깎기 청년이라고 불렸던 친구였는데 지난주 주말 롯데전부터 스멀스멀 배트 중심에 맞더니만 오늘 연타석 홈런 포함해서 한 경기 삼 홈런 때리면서 칠 타점 게임, 결과 사 타수 삼 안타 홈런 세 방에 삼 안타 그 모두가 홈런이었습니다. 칠 타점 게임이었습니다. 곧바로 리그 홈런 공동 일 위에 올라갔고 완전히 이제 민심을 바꾸는 김디아즈 씨였고, 디아즈가 사실상 뭐가 좀 바뀌었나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보시면은 오히려 좀 가볍게 가볍게 좀 때리는 것 같아요. 디아즈가 안 좋을 때 보면은 매번 이제 힘있게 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빗 맞아가지고 삼 루 팝플라이 항상 타구가 좌측으로 가버렸어요. 좌측으로 내야 갇혀버리고 이랬었는데 가볍게 가볍게 좀 때리면서 여러분들 안타치 모두가 그 홈런이 되었습니다. 디아즈의 홈런도 홈런이겠지만 우리 그 삼팔홈파 얘기 안 할 수가 없죠. 우리 삼팔홈파 이 호기 어제 김성윤 육 타수 사 안타 홈런 포함해서 사 안타 때려냈고 오늘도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일, 이, 삼, 사 번에서 추라이가 다 빠졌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구자욱 선수 본인, 본인도 지금 컨디션이 내려온 거를 좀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삼 번으로 출전했던 구자욱 오늘 볼넷으로 삼 출루 뒤에 이제 디아즈한테 흐름 이어줬습니다. 확실히 자기가 컨디션이 좀 안 좋으니까 계속해서 이제 공 길게 좀 봐주고 어떻게든 좀 출루하려고 하고 난 그 부분이 좀 임팩트가 좀 있었어요. 사실 세 번째 타석이었나 오늘 구자욱이 삼진 하나 있었었는데 루상의 주자 일 루 상황이었거든요. 높은 볼 사실 돌려주면서 일 루 주자 이 루에 갖다 놓는 이런 플레이도 그렇고 저는 그래 생각해요. 뭐 해결사 구자욱도 구자욱이겠지만 삼 번의 구자욱 오늘 확실히 팀의 좀 흐름을 좀 이어가는 그런 도움이 됐다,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최근에 박진만 감독 진짜 작두 탔습니다. 디아즈의 이닝 말에 나왔던 팔 회 쐐기 쓰리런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이제 똥줄 탔었었거든요. 한 두 점 차였을 겁니다. 아마 칠 회였어요. 칠 회 삼 루 이 루 상황이었나요? 김태훈이었는데 아웃 카운트 하나 남기고 이재희로 여러분들 바꿔버리더라고. 그러면서 결국에는 선두타자한테 볼넷 허용하긴 했겠지만 그 천재환 타석이었죠. 천재환 천재환 타석에 삼진 하나 딱 잡아내고 그 이닝을 잘루 말로 만든 게 사실 우리 흐름으로 이렇게 가진 않았나. 최근에 우리가 지금 삼 연승이겠지만 적절한 상황에 이렇게 끊어주는 거 결과값이 굉장히 여러분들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박진만 감독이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배찬승도 그렇고 그리고 이재희도 그렇고 확실히 아 언제까지 우리 인기모 인기모만 생각할 거냐, 확실히 이제 불펜들 세대 교체도 좀 돼야 된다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배찬승이가 지난 경기 등판에서도 삼 루 이 루 위기 상황에서 올라와서 결국에 케이케이 막아냈죠. 그리고 저 이재희도 오늘 타이트한 상황에 터프한 상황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경험을 좀 심어주고 있죠. 좀 다양한 상황에 등판을 시키면서 경험치를 좀 쌓는 듯한 모습. 저는 이런 부분이 팀이 좀 건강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오늘 경기 조금 느껴진 게 개인적으로 올 시즌에 엔씨의 전력을 그렇게 좋게는 못 봤습니다. 죄송한 말씀이겠지만 목지훈이 내려가고 사 회부터 자체적인 불펜데이였어요. 근데 뭐 다소 끊어가긴 했겠습니다만, 야 근데 의외로 엔씨의 불펜이 힘이 좋다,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. 특히나 한재승 그 중간에 나왔던 김진호 선수 오늘 멀티이닝 먹어주는데 컨트롤에서는 불안정은 있겠다마는 와 확실히 구위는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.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엔씨의 불펜이 아닌데라는 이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. 요번 시리즈 첫 경기 사실상 좀 고비였거든요. 엔씨는 요번 주중 시리즈 엘지 상대로 외국인 투수 다 빼고 오는, 왔는 그런 상황이고 엘지전에 위닝 따내면서 불펜 소모가 더러, 더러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주축 선수들 권희동 선수도 그렇고 데이비슨 빠꼬누 선수도 오늘 스타팅에서 제외됐거든요. 내일 누굽니까? 예상 선발이 저기 이용찬, 아리엘 후라도죠. 또 이제 그 좀 이렇게 또 잘 치고 선발이 후라도라서 이 방망이가 죽을까봐 예, 사실상 좀 걱정은 나만 됩니까? <laughs> 저만 됩니까 여러분들? <laughs> 설마 설마 하는데 이제 못 믿겠습니다. 이, 이쯤 되면은 후라도 속에 이제 폐기가 폐기 딱지가 붙었는가 좀 의심스럽기도 합니다. 여섯 경기 나와서 육 홀수인데 승은 딱 일 승. 내일 네, 승 좀 챙겨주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하고, 확실히 오늘 경기 잡았기 때문에 요번 주 자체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그리고 엔씨보다 앞서는 선발 롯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다 얘기한 것 같습니다. 주말 경기 수 플랫폼에 중계방송 많이 좀 찾아와 주시고 저는 다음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!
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. 오 라이온즈여.
라이온즈요.